사람들은 햇빛이 무더운 날에 자외선 차단제를 바릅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화학적 차단제와 물리적 차단제로 나뉘는데, 물리적 차단제가 바로 우리가 자주 쓰는 선크림입니다. 이제부터 물리적 차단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물리적 차단제는 무기화합물을 이용한 차단제로 무기차자라고도 합니다. 성분은 타이타늄 dioxide, zinc oxide입니다. 피부에 막을 씌워서 자외선은 반사하는 원리입니다. 장점은 물이나 땀에도 씻겨나가지 않고 친환경 성분이어서 자연에 해롭지 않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자외선과 같이 가시광선도 반사해 백탁 현상이 일어납니다. 뻑뻑해서 균일히 바르기 어렵고 여드름의 원인이 됩니다.